안목 선착장에서 이틀간 자고 오늘 다른 데로 이동할 겁니다. 이동 준비 완료. 출발. 차박지를 바꿨습니다. 평화공원 밑에. 여기는 대연평도, 저기는 구지도, 저기는 소연평도, 홀로 서 있는 무의도. 물 빠지면 다닐 수 있게 연결이 돼요.
어느새 바람 불어와
그 옆에 있는 게 안목섬. 안목섬에서 이 니박했고요.
옷깃을 여미어 봐도
그 다음 여기가 더 큰 섬이 당섬 선착장. 일반 여객선이나 그리고 여객선들이 오고 화물선들이 오는 거예요.
그래도 슬픈 마음은
물이 많이 빠지면 우리가 차박한 중간에 안목섬, 거기서 배가 대고 있습니다.
그대로인가.
그리고 저 앞에 연평도를 지키는 군함이 항상 거기 있어요.
그대를 사랑하고도
나 차박지를 이쪽으로 바꿨습니다.
가슴을 비워놓고도
구지도 너무 좋습니다.
이별의 예감 때문에
대박입니다. 지금 배가 고파서
노을 지는 우리의 만남.
만두, 김치만두 튀겨놓고 불하고 소주 메고, 그리고 저 테레비도 잘 나와요.
사실은 오늘 문득
꼭대기라서. 여기는 전동기를 충전시켜놓고,
그대 손을 마주 잡고서
여기 내 침대. 여기는 내 불식거리, 그리고 이거 뭐야, 전자레인지, 의자, 물통, 이렇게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.
창 넓은 찻집에서 다정스런 눈빛으로
카크릭이 지금 몇 번 쓴 거야? 한 200번 이상 쓴 것 같은데, 그래서 아직 안 망가지고 버텨내고 있습니다.
예전에
여기 테레비 안테나, 이게 테레비 좌우 안테나입니다.
그랬듯이 마주보며 사랑하고파
여기 상단에 하나 묶고 하단에 하나 묶고 또 하나 밑에 하나 묶고, 위에 이거는 바람이 파랑파랑 거릴까봐 친 거고,
어쩌면 난 당신을
반대쪽도 역시
볼 수 없을 것 같아.
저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 너무너무 좋은 차박지에서 또 하루를 보냅니다.
사랑의 그 순간만은 진실이었어.
감사합니다. 좀 올라가 보자. 세워놓고.
사실은 오늘 문득 그대 손을 마주 잡고서 창 넓은 찻집에서 다정스런 눈빛으로 예전에 그랬듯이 마주보며 사랑하고파 어쩌면 나 당신을 볼 수 없을 것 같아. 사랑해 그 순간만은 진실이었어.